네, 오늘도 정말 기대가 되는 홍쇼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야, 이분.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인데, 죄송합니다. 잠깐 대본 봤어요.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인데, 근데 오늘은 그래도 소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보는데. 우리들이 너무나 잘 아는 분인데, 그래도 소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분은 누구세요?
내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난 뽀로로야!
뽀로로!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이선성우 나왔습니다. 아, 이선 씨 반가워요.
네, 선배님. 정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문의 영광으로 알겠습니다.
저야말로 영광이고 고맙습니다. 전에 우리 그 김 PD가 가서 우리 그 이선 씨 공연할 때 촬영하고 온 거 제가 봤는데, 예, 근데 그걸로만 보니까 너무 섭섭하고 허전하더라고.
네, 맞아요. 오셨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얼굴 보니까 너무 좋아요. 예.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선 씨는 지금 연극하고 계시지만 주로 애니메이션이면 애니메이션, 외화면 외화, 또 뭐 춤이면 춤, 라디오 드라마, 오케이.
네, 네. 외화. 라디오 드라마면 라디오 드라마. 광고면 광고.
또 뭐 있죠?
뭐, 대충 노래.
아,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이야, 춤이면 춤. 아, 대단한 어떤 만능 엔터테이너의 어떤 그 능력과 자질을 갖고 있는 정말 훌륭한 우리 성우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홍쇼. 제가 옛날에요, 우리 이선 씨 처음 볼 때 KBS 별관에서 우리 문관일 후배 있잖아.
네. 네, 네.
선이한테는 한 기수 선배죠?
네, 네, 네. 두 기수.
아, 두 기수.
네, 네.
술을 한 잔 먹고 있다가 우리 문관일 씨하고, 아, 자기 후배가 하나 들어왔다는 거야.
네. 네.
서울예술전문대학 후배가.
네, 네, 네.
그래서, 그래? 한번 데려와봐. <laughs> 어? 그때 어땠는 줄 알아?
조그만하고 새까맣고 바가지 커트머리에 안경 쓰고 아우 못생겨가지고 그 고등학교 때 저는 고3 때 딱 몸무게가 쫙 늘어났다가 그게 대학 내내 안 빠지고 이제 입사해서 그때부터 이제 다시 고2 때 원래 몸무게를 이제 되찾아서 지금까지.
<laughs> <laughs> 그 안경이 그 큰 안경 있지? 아, 그랬구나. 그래서 그때는 되게 통통했었지.
네, 그때 완전 통통했었죠.
응. 그래서 내가 딱 왔는데 관일한테, 야, 뭐냐면 고등학생이 왔어. <laughs> 나는 그때 그냥 뭐 이만한 안경에다가 뭐 완전히 뭐 그러니까 진짜 중고등학생이야.
애벌레 같은 애가 새까만 애가
그래서 이런 친구가 어떻게 성우실에 들어왔지? 보통 다 나이가 좀 들어서 들어오잖아요.
제가 그때 미성년자였어요.
예.
미성년자.
네, 그러니까 워낙 어리기도 했을 거예요, 선배님.
그때가 대학교 1학년 때야?
대2 때 전문대학이었으니까 2년제잖아요.
그 당시는 2년제였지.
그렇죠. 지금은 이제 학사 예술대학인데 그 당시에는 전문대니까 2학년 때가 졸업반이잖아요.
네, 서울예술전문대학. 네, 그렇죠.
네, 그때 이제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1년 일찍 학교를 들어서 친구들보다 어린 상태에서 2학년 때 합격을 성우 시험 합격을 하니까 미성년자 합격했을 때 5월까지 미성년자.
거의 물론 이제 그 대학교 1학년 때 들어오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보다도 더 최연소 아니었어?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요?
네. 하여튼 제가 최연소라고 말은 많이들 하는데 정확하게 나이를 따져보진 않아서. 근데 하여튼 미성년자 때 합격을 했어요.
정말 그랬었지.
네.
그 어린 나이에 들어와서 우리 저 KBS 라디오 그 성우 생활을 하는데 뭐 이렇게 뭐 어려움이나 그런 건 없었어요?
엄청 많았어요.
어떤 면이?
문경 출신이에요. 경북 문경.
경북, 야, 나 처음 알았네.
아, 그래요?
응.
경북 아, 제가 시골 소녀인데.
나 서울인 줄 알았어. 문경.
네. 학교를 서울 예전 방영과를 가고 완전 연기에 빠져가지고 이제 연기 전공을 했으니까 연기에 빠져서 저는 진짜 막 대본만 붙들고 살았던 기억밖에 없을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 졸업을 하고 사회에 나가기 전에 방송국이라는 데를 오게 된 거잖아요.
네. 그렇지.
근데 그게 방송국 생활이라는 게 뭐 어디든 다 그렇겠지만 진짜 너무 어린 나이에 이제 저희가 이제 위계 질서도 잘 잡혀 있는 집단이고.
그렇지. 그렇지. 학교 때부터 그랬을 거 아니야.
네, 학교 때도 그런데 이제 학교 때는 그래도 막 친구들도 있고 그렇긴 한데 여기는 이제 좀 다르잖아요. 사회 위계 질서니까.
그렇지. 사회.
네, 그런 게 조금 너무 힘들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네, 저 처음에 좀 굉장히 힘들어했던 기억이 네.
처음에. 아무래도 조직 생활이니까. 홍쇼. 내가 기억하기로는 연기 얼마나 똘망똘망하게 잘했었어. 전속 때부터. 그렇죠? 응?
<laughs> 전 잘 모르겠는데 뭐를 했는지 기억도 잘 안 나고 사실 막 천방지축으로 막 했었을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이제 기억나는 그 외화가 하나 떠올랐어요. 브로드웨이를 쏴라라는 어떤 그 우디 알렌 감독의 그 작품이었어.
네. 네.
그런데 이제 약간 환자끼가 있는 어떤 여자 나왔었어. 배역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연기 너무 잘하는 거야. 뭐 쭉 퍼지게 뭐 이상하게 하는 그 있잖아 왜 약간 약간 사이코를 갖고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의 연기. 그 나이답지 않게 되게 당차게 연기를 하더라고. 아, 그래서 선의 선의 하는구나. 그래 내가 그때 그걸 느꼈었지.
아, 감사합니다.
기억이 안 나요? 응?
제목은 생각나는데 <laughs> 어제 일도 기억이 잘 안 나서요.
네.
이제. <laughs> 아, 그건 생각나요.
우편의 유령. 우편의 유령 기억나요?
그건 생각나요.
그 무슨 역 했는지 기억나요?
네.
어? 뭐 있어요?
네. 캐틀롯인가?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무식하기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리고 막 그냥 막 있는 대로 막 성질 내는 그런 스타일.
승질 다 부리고.
그거 너무 지금 기억이 나. 그런 게. 그런 연기를 참 우리 선 씨가 잘했어. 우리 PD들이 그런 걸 잘 알아보고 시키나 봐. <laughs> 홍쇼.
그 주인공을 하게 이제 되는 시점이 있잖아요. 그 전까지는 막 사실 저희는 뭐 막 이역 저역을 진짜 다 막 할 때 선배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가 사실은 선배님은 딱 와 누가 들어도 성우다.
네. 네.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어떻게 목소리가 저래 하는 목소리세요. 아니, 제가 감히 <laughs> 이런 말씀 드려도
아이, 뭐, 과찬이세요. 네.
<laughs> 근데 저는 사실 그런 목소리는 아니고
아니야, 그런 목소리야.
제가요?
어.
저 성우세요 이런 얘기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 저 전속돼요.
<laughs> 네.
전속대 제 모습 알잖아요.
어.
살 덜 빠지고 안경 이만한 거 쓰고 커트 바가지 머리에 못생겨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실은 어느 때부터 점점 이뻐지더라.
그게 이제 그 다이어트 성형이라고 <laughs> 다이어트 성형이라고요.
어느 때부터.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어. 어? 다이어트 성형.
머리가 이렇게 길고 안경 벗고 살 빠지고 이러면서 대학교 때 저를 봤던 친구들은 얼굴을 다 뜯어고친 줄 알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전혀 모르지. 와, 사실 가끔 볼 때마다 그런 거 많이 느꼈어.
네.
얘가 점점 이상해진다. <laughs> 아니, 좋은 의미로, 좋은 의미로. <laughs>
전속 때 그 모습을 하고 막 대본을 들고 저희 별관 녹음도 가잖아요.
맞아, 맞아.
셔틀을 놓친 거예요.
셔틀버스가 있었지. 15분 간격으로.
택시를 탔어요. 딱 문을 딱 닫고 아저씨 KBS 별관이요. 이렇게 대본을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벌써 웃으시네. 백미러를 이렇게 이렇게 보시더니 개그우먼이세요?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선배님?
<laughs> 아니, 그분이 너무 잘 본 것 같아서. <laughs> 홍쇼. 우리가 이제 이선 씨를 어떤 성우다라고 이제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건 뽀로로란 캐릭터잖아요.
그쵸. 네.
근데 뽀로로란 캐릭터, 우리 애니메이션의 어떤 국한돼서 얘기를 한다면 맨 처음에 이선 씨라는 어떤 이선이라는 성우의 이름을 좀 이렇게 좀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된 어떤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거였을까?
알리게 된 그게 세일러문이에요.
맨 처음에 세일러문.
네, 그게 그때 루나, 네, 고양이.
그때 배역이 루나. 네. 어떤 캐릭터 고양이.
세라, 네, 주인공 세라 덕현이가 했었던 세라 어깨 위에, 네, 항상 같이 있던 루나뿐만이 아니라 이제 세일러 문과 같이 지구를 지키는 12 요정이 있어요.
네, 최덕희 성우. 네네네.
거기에 세일러 플루토, 세일러 새턴, 세일러 스타파이터.
이거 다 기억이 나요?
네, 이건 인터뷰를 하도 해가지고.
<laughs> 네,
그런 요정들도 하고 매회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하면 악당이 죽잖아요.
네네네네.
예, 매회 죽어, 목소리 찢어지면서 죽어 나가는 악당을 또 제가 많이 소화를 하고 거의 다 너무 악당은 점점 세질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대마왕까지 막 갈 거 아니에요. 그때 모든 요정이 한꺼번에 힘을 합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막 따로 따는 시스템이 많지만 그때는 한 번에 다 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게 그 많은 배역을 한꺼번에 제가 계속 목소리를 바꾸면서
그렇지. 아, 그러니까 1인 다역을 했구나.
예, 엄청 많은 역을 했어요. 거기서 그 루나 메인 배역이니까 동그라미, 뭐 새턴 세모, 뭐 플루토 별, 막 도형이 모자라는 거예요.
<laughs> 도형이
와, 그 나중에는 그게 막 너무 헷갈려.
어.
목소리 막 계속 바꾸면서 싸워야 되니까 나중에는.
KBS 작품 아니에요. KBS.
네, KBS.
그거 너무 혹사시켰어. 우리 이재기 씨, 김문정 씨가 우리 이선 성우를.
아니 근데
<laughs> 내가 개인적으로 만나면 한번 얘기할게요. 어?
<laughs> 그 20 몇 년 전 얘기를요.
그 얘기 한번 할게. 지금도 작품 하면 만나잖아. 아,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이렇게.
거의 20년 전에 그거 왜 그래?
그렇지.
23년 전에 그거 내 후배 이선한테 왜 그랬어?
그래. 다른 거 시켜.
예, 예.
보상으로.
그래서 <laughs> 이렇게.
<laughs> 내가 얘기해 줄게. 응. 홍쇼. 그 최근에 우리 이제 그 연극 또 무대에 올라가죠. 전에 우리 인터뷰했을 때 말고
네, 네. 햄릿 아바타 피디님이 인터뷰 오셨었는데, 네, 그때는 햄릿 아바타였고, 이제, 네, 1월 26일, 우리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햄릿 아바타. 예, 그때 햄릿 아바타. 이번에 이제 다시 또 연습해서 또 공연해. 이야, 와, 얼마 안 남았네.
네, 몇 주 안 남았어요. 네, 26일부터 2월 3일까지, 네.
26일, 2월 3일. 자, 제목하고 내용은 좀, 예.
제목, 동주, 찰나와 억겁, 낭송 음악극입니다.
네.
네, 카테고리는 낭송 음악극이고요.
네네네네.
동주, 여러분 다 아시는 선배님도 윤동주 시인 좋아하시죠?
네.
윤동주 시인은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은. 근데 하여튼 동주, 윤동주의 시를 마음껏 감상하실 수 있고,
뮤지컬이에요?
뭐 뮤지컬까지는 아닌데 라이브 음악과 노래와 시낭송과 배우들의 연기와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네. 오호. 야, 종합적인 어떤 그런,
네, 낭송 판타지 음악극이라고 해야 되나?
예.
윤동주의 영혼을 느낄 수 있으며 아름다운 성우 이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으며 제가 출연하죠.
아, 출연도 하는 거 아니에요? 나는 뭐 목소리라고 해서 얘기해서.
출연 연기도 하면서 저의 낭독도 있고 노래도 있고 엄청난 작품입니다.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시간 되시면 꼭 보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제 배역이 굉장히 판타스틱한 배역인데요.
배역이 뭐죠? 네네네. 예.
그 생가에 원래 우물이 있고 그게 그 우물이 이제 우리 여기 서울에 그 윤동주 기념관에 그 우물이 와 있어요.
네. 어.
예, 그 서울에 있는 생가에도 우물이 있고
어. 근데 이거 잠깐만 내려도 될까요? <laughs>
<laughs>
자, 이제. 자. 이거 이대로 해서 이제 이 사무실에.
자, 요거는 동주가 위안을 많이 받았을 것으로 추정되는 우물이라는 오브제가 무대에 등장하고요.
네네네.
저의 배역은 우물의 여인.
네.
말하자면 귀신이죠.
<laughs> 그건 우리가 그 작품을 보러 가서 이제 또 느껴볼게요.
보고 나서. 네.
네.